잘 들으셨습니까? 어때요? 새롭게 발매하게 된 신곡인데 노래 괜찮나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는 경북도민체전, 매해 이렇게 경북도민체전 우리 도민 여러분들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들의 초대를 받고 항상 경북도민체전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는데 오늘은 유난히 정말 많은 분들께서 자리 뜨지 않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제가 알기로는 시간이 꽤 늦은 걸로 알고 있는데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다들 버스 타고 오셨죠? 어떻게 우리 아까 앞서서 사회자께서 말씀하셨지만 보니까 군데군데 학생들도 많은 것 같은데 우리 학생들도 괜찮아요? 우리 청소년 여러분 괜찮습니까? 그래요. 뭐 어차피 내일 학교 안 가는 날이니까. 자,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 10개 시 12개 군 선수단이 함께 해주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자, 먼저 우리 고령에서 오신 선수단 한번 손 들어보세요. 고령 선수단. 자, 그리고 성주 선수단 손 한번 들어보세요. 박수! 자, 이어서 의성 선수단, 예천 선수단, 봉화 선수단, 칠곡 선수단, 영양 선수단, 영천 선수단, 청송 선수단, 청도 선수단, 울릉 선수단, 울진 선수단, 포항 선수단, 경주 선수단, 이어서 김천 선수단, 상주 선수단, 문경 선수단, 안동 선수단, 영주 선수단, 영덕 선수단, 경산 선수단, 마지막 구미 선수단까지! 아, 나 이거 다 외워가지고 하니까 힘들어 죽겠네. 물 한 모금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10개 시 12개 군 선수단 여러분들께서 이 자리 가득 메워주고 계시는데요. 오늘 개회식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도민체전 끝나는 날까지 여러분들 건강하게 다치시는 분들 없이 안전 유의하셔서 도민체전 잘 마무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마지막 곡 한 곡 남겨두고 있는데요. 원래 사실은 우리가 다 4곡씩 하는 걸로 정리가 됐었어요. 자이언티 씨만 빼고 나머지 이제 다 4곡씩만 하는 걸로 정리가 됐었는데, 오, 참 공교롭게 우리 앞에서 장민호 씨가 한 곡을 더 했고 가가지고, 근데 제가 준비한 반주가 없어요. 한 곡을 여러분들께 더 보내드리고 싶은데 준비한 반주가 없는데 무반주로 해도 괜찮겠어요? 무반주로 해도 괜찮겠어요? 자, 빨리 가.